그 마나 마나 특성까지 다 빼가지고 다른 데로 돌린 상황입니다. util 이십일 찍기가 힘들어. 나는 util 이십일 무조건 찍거든, 서포터 하면은. 다른 거 찍을 게 없어요, 아예. 경험치 주는 것까지 찍었어 지금. 응? 한번 특성 한번 보세요. 좀 이따 보여줄게. 아, 치도리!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염소 힐 배웠잖아. 염소 쳐야지 그럼.
난 바람이야.
난 딜이 되지 이 자식아. 딜교환 쩔었고요. 평타 Q 점화하면은 잡는다 소라카. 힐 한번 더 해봐.
준비.
소라카 바로 킬각이야. 나도 포션 네 개야 임마. 내가 효율성 더 좋아. 아, 다시 피 채웠네. 치도리!
그래 그래 그래.
그부 롱소드의 파란 포션이네. 뭐야? 치도리 이 자식아. 야, 뭐야 이것도. 텔포 뭐야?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뭐야 이거 트페 미쳤어? 야, 뭐 bottom 이렇게 오냐? 뭐지? 정신병 수준인데? 왜 그래 이거? 트페 텔 들고 벌써 와? 그만큼 딜교환이 쩔었다는 거죠 bottom.
침착하게.
와우! 근데 케넨이 딜교환 진짜 좋다. 정말 좋은 것 같아.
공격할 때가 왔어.
소라카 노려야 된다. 소라카 한번 노려야 돼 이거. 깊게 파들어가지고 소라카 한번 노리자.
준비. 가자.
사 스택 쌓아두고. 소라카 노리기가 힘든 게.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아따 힘드네 소라카 역시. 소라카 한번 따야 되는데 이거. 한번 전멸로 제가 전멸 노려볼게요.
난 바람이야.
아, 진짜 뒤에 잘 사리네 이 자식. 노리기가 안 되겠는데? 완전 잘 사려.
준비.
<clears throat> 염소 짜증난다 이거. 염소맨. 염소라카 완전 짜증남.
그래 그래 그래.
들어간 평타 Q 들어간 순간 킬입니다. Q만 들어가면 염소한테. Q를 내가 잘 넣을 수 있을지.
침착하게.
W 일단 아껴 한번. 킬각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저 인간 젤리예요. 아 이거 피찬다 이거. 아 이러면 킬각이 잘 안 나오는데. 진짜 킬각 나오기 힘드네 진짜. 진짜 힘드네.
침착하게.
야 진짜 힘들다.
마음이 존재하는 균형.
딜 교환이 안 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저거? 소라카 딸 찬스 왔다.
준비.
아 스턴 넣었는데 딜이 부족해. 오케이 땄다 이 자식아. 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주세요 랭갓. 어? 오케이.
존재하는 균형.
아 타운사 터트렸는데. 아이고 아깝다. 소라카 잡았는데 아깝다. 따긴 땄죠. 근데 말한 대로 됐어요. 나쁘지 않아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손해인가? 내가 죽었으면은 개손해인데 안 죽어서 손해는 아니야. 염소 완전 짜증나. 염소 맨 처음에 그거 렝가가 바로 됐, 이 속박 맞췄으면 잡았는데 속박을 안 썼어. 소라카 첫 땐 고대주화예요. 음, 음, 아쉽다. 내가 일 킬. 소라카가 짜증나요. 아 장신구! 나중에 바꾸지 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도 똑같이 생각하는구나. 염소 소라카.
저 판테온 뭐야 이거. 염소 죽여버려. 아, 염소도 못 잡네. 피가 좀 없애줘. 안되겠다. 이쁜이 왔어. 아니 너무 티나는데 렝가 궁 쓴 거. 아 거리가 안돼! 기력이 안돼 기력이. 이거라도 훔쳐먹자. 아 진짜 아깝다. 궁만 있어도 진짜 다 잡는 건데. 궁만 있었어도. 케넨의 진짜 파워는 궁부터거든요. 케넨의 진정한 파워는. 라인 밀어달라고? 내가 라인 하나 잘 밀지. 기가 막히게. 야 트페다 이거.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가 아니다. 좀만 좀만. 아 어어어어어 어어? 야야야 망했다 이거. 갱승했어 갱승. 야 큰일났네. Bottom 안 가가지고 bottom도 힘들 텐데 지금 top도 망했고 미드도 못 깨고 이거 손해가 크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니비아는 다 좋은데 로밍이 안 좋아. 내 잘못이 아니다. 이지영 왔어.
준비.
형 왔어. 이 대이 앉아. 근데 이거 이 세. 이 대이 앉아. 용가나? 얘네 왜 이래? 용가나 본데? 우디르랑 용중인가봐. 트페 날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 싸웠는데? 아, 이 트페 온다. 트페. 트페 안 보여. 싸우려고 했는데 트페 안 보여. 트페. 트페 올 거야 아마. 조심해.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도리! 뭐 왔다 이거 뒤에 뭐 왔다. 이것들 뭐야?
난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못 봤어요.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자살할 거예요. 사람 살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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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딥질 뻔했네. 아, 이득 엄청 많이 보죠. 와, 왜 이렇게 무식하게 오냐. 벽 쳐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벽 좀 미리 쳐주지 이거. 어우.
준비.
아, 처형 진짜 개이득이었네 처형. 아, 렌즈. 아, 아껴두자. 쟁겨놔.
침착하게.
괜찮아 괜찮아. 렌즈 깜빡했네. 아, 말 좀 해줘요. 다음에 렌즈 도배 좀 해줘. 나 다음 집에 갈 때. 계속 까먹는다 이거. 어.
가자.
너무 극적으로 살아나가지고 너무 좋았어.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젠장 하나 줘. 계속했어요. 이거 렌즈 바꿀게. 이거 핑와 치우고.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좋았어. 아, 뭐야 또 핑하잖아. 아, 이게 할 일이 많냐. 이렇게 할 일이 많아.
그림자로 간다.
안 죽어 괜찮아. 어디가 뚱땡아. 우두루루 우두루루루. 핑아 바꾼다. 바로 바꾼다. Good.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좋아요. 판테온 터졌네. 사 데스잖아.
난 바람이야.
음. 또 top이다 이거. 판테온 제발 그만 죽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먹어야 된다.
침착하게.
와드도 아니네. 야야 mid mid mid.
망했다! 야, 어, 뭐, 어떤 걸 치는 거야? 호흡이 너무 안 맞는데? 치킨? 치킨맨. 뺑! 조금. 야, 이거 망했다. 망했어.
제압되었습니다.
망했어, 이번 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디르. 우디르가 누구 편, 우리 편이 누구지? 정글? 렝가네. 렝가 갱 다 실패했어. 적팀 호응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번 판 안 되나?
마무리 존재하는 힘.
하지만 내가 한타 때 궁만 잘 쓰면 돼요. 근데 판테온이 너무 무쓸모인데? 판테온이 거의 무쓸모야.
준비.
음. 나 처형이었음. 이득 봤어. 나 처형이야. 이득 봤어.
난 바람이야.
뚜루뚜뚜.
가자.
내꺼. 이제야 동감이야.
마지막 순간이
또 한 번 죽었구만. 한 번 죽었어요. 한 번. 나는 하나 처형이고 한 번씩밖에 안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응? 한 번씩밖에 안 죽었어.
침착하게. 가자.
렝가 죽겠다. 이거 노려, 이거 노려, 노려, 렝가. 극딜로 노려, 렝가. 렝가?
제압.
렝가. 치도리! 치도리 지렸죠? 하, 치도리 박살났다. 음.
준비.
케넨 연승 사 연승이 최고인가? 더 연승이 안 되네. 안녕?
그래 그래 그래.
안녕? 역전 가자. 오케이! 이즈리얼! 소라카가 한눈을 파서 바로 죽였어. 도발 좋구요. 극혐. Good. 와드가 없네.
공격을
<laughs> 좋았어. 타곤사 깔끔해. 역전 가자. 난 바람이야. 토템 업글부터. 네 머리통부터 업글해. 치킨아. 라고 말하고 싶다.
그래 그래 그래.
참겠습니다.
난 바람이야.
아, 저 치킨맨. 야, 벽 반응 속도 왜 이래? 벽 반응 속도 형광등 수준인데? 어? 형광등 수준이야. 깜짝 놀랐다. 벽 보고. 어? 벽 뭐야 방금 벽.
만물에 존재하는 힘.
어? 방금 잘못 봤나? 개복치 역시 무빙이 좋아. 수비 좋으니까 천천히 하자. 판테온은 개구려.
가자.
challenger는 욕 안 해요. challenger도 패드립이라는 거람? 아, 이분들 전 프로들 모르는 거야. 프로들. 어? 프로들 모르시네. 뭐야 이거 또. 치돌이! 이게 바로 치돌이다. 여기 뭔가 있어 분명히. 그러지 않고서 그부가 미친듯이 나댈 리가 없다. 오케이! 하지만 내 저만은 예상 못했을.
만물에 존재하는 힘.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음. 실수라는 건 하는 법이지. 음. <laughs> 아, 아, 아. 실수할 수도 있죠.
침착하게.
<laughs> 장애있으니 웹상계 팽 감사합니다. 음. <laughs> 이즈 애니비 하면 후반들이 오진다. 이 소리도 오진다.
가자.
뭐야 이거?
침착하게.
뭐지? 트페? 멍청한 놈. 어이씨, 위험했다.
먹어 먹어 먹어. 대포는 내가 먹어줘야지. 곧 용이야. 정비하고 용 가자. 킹화 하나씩 쟁겨놔. 평소 챙기던 연장 말고 핑화 챙기고 와라. 평소에 연장들 많이 챙겨서 연장 챙기지 말고 핑화 챙기고 와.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가자! 치도리! 치도리! 오리야! 아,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치도리. 어, 좋았어. 내 궁극기 대대로 제대로 박혔죠. 사인궁 제대로 들어갔다. 역시 케넨이야. 궁극기로 극복할 수 있어 이번 한타. 음. 빵태궁도 애들이 삼분의 일 났던데. 우디 리븐 둘 다 벽이나 좀 잘 쳐봐. <laughs> 일침 한번 갈겨줘야지. 예. 기분 좋을 때 이렇게 말해야죠. 또 질 때 말하면 또 화내. 이렇게 한타 이기고 나서 말해야지 또. 아, 알았어 그러지. 질 때 말하면 뭐 이 새끼야? 하면서 또 화난다고. 이길 때 못. 오리야! 어디를 치킨?
내 눈! 아, 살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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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 치킨 좀 어떻게 해봐! 어떻게든 잡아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젠장! 아무튼 완벽했어. 아, 이거 한눈 팔았구만. 네, 라이키가 아, 아! 나쁘지 않았어. 한타 이겼죠? 야, 이즈리얼 누가 키웠냐? 참 맛깔나게 잘 키웠네. 음, 이즈 누군지 몰라도 서렌더! 이거 이거 내 캔의 궁극기 너무 압도적이었던 것 같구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았어.